여러분 안녕하세요. 천명신화의 체스 이야기 김도윤입니다. 오늘은 속기의 신인 Nakamura가 이제 이란의 체스 영재죠. 체스 영재가 이제 피로우자가 Magnus Carlsen 이기는 영상을 저번에 소개를 했는데, 오늘은 속기의 신인 Nakamura가 피로우자랑 경기를 했는데 열네 수 만에 게임이 끝나는 그런 엄청나게 쇼킹한 경기가 나왔어요. 그 경기 함께 살펴보실게요. 일단 Nakamura는 이포로 시작을 했는데 피로우자의 선택이 첫 수부터 굉장히 특이했습니다. 디 파이브로 스칸디나비안으로 진행을 하죠. 여기서 이제 피로우자의 메인 무기는 사실 거의 one tool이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시실리안을 굉장히 선호하는 플레이어거든요. 근데 일단 디 파이브를 선택했습니다. 굉장히 어 약간 상대를 약간 당황시키려고 이제 한 수 같아요. 이때 이렇게 잡았을 때 퀸으로 잡고요. 나이트가 전개했을 때 메인 라인인 퀸 에이 파이브를 선택하는데, 그 다음에 Nakamura의 선택이 사실 굉장히 특이했어요. 저는 사실 이런 수를 제 체스 인생에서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속기의 신 Nakamura는 여기에서 비 포를 두는데요. 어, 폰을 희생합니다. 그래서 퀸으로 잡을 때 어, 룩 비 원으로 전개를 해주면서 이쪽에 좀 더 압박을 넣고요. 퀸이 중앙으로 피할 때 중앙을 차지합니다. 딱 여기서만 봤을 때는 이제 중앙도 차지했고 전개 두 개 했으니까 사실은 크게 흑이 뭐 이제 어, 백 입장에서도 그렇고 흑 입장에서도 그렇고 제 생각에는 흑이 좀 하기 불편하다. 그리고 백이 좀 더 뭔가 이 주도권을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어쨌든 피로우자는 돌아갑니다. 비숍이 씨 포로 오고 모양은 굉장히 좋아 보이죠. 그리고 나이트 에프 식스로 전개하고 이렇게 두 수 정도 전개를 했는데, 근데 딱 이렇게 되고 보니까 나이트하고 비숍, 아, 나이트하고 폰이 이렇게 왔을 때 뭔가, 네, 확실히 백이 뭔가 공격을 하기에는 이게 전개는 분명 앞서 있는데 공격을 하기에는 좀 애매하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일단 Nakamura는 계속 전개합니다. 캐슬, 비숍 이 세븐 하면서 castling 준비하고요. 나이트 이 파이브 들어올 때 castling 합니다. 자, 그러면 어쨌든 흑은 폰을 앞서고 있고 백은 전개를 앞서고 있지만 어, 공격이 없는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어, 이게 흑이 어쩌면 좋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룩이 이 원으로 그냥 전개하고 나서 여기서 피로우자가 결정적인 실수를 하게 됩니다. 여기서 피로우자는 폰이 씨 파이브로 오게 되는데 여기서 옳은 수는 폰이 그냥 한 칸만 오는 씨 식스가 가장 좋은 수였어요. 자, 그렇다면 이렇게 씨 파이브를 했을 때 여러분들이 영상을 멈추고 백의 입장에서 가장 좋은 수가 무엇일지 한번 생각해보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씨파이브를 한 이수의 단점은 어, 여기서 이제 전개가 백이 앞서고 있기 때문에 포지션을 여는 수가 굉장히 강력하다는 거예요. 포지션을 연다는 건 폰을 교환한다는 겁니다. 이 수가 굉장히 문제가 됩니다. 어, 피로우자는 일단은 잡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잡으면 이제 구조가 무너지기 때문에 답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Nakamura가 나이트로 잡았습니다. 피로우자가 비숍 이식스를 선택하는데요. 여기에서 Nakamura가 그 다음 수를 두니까 바로 피로우자가 기권했습니다. 그래서 게임이 끝나게 돼요. 여기서 Nakamura가 둔 멋진 수는 무엇일지 한번 여러분들이 영상을 멈추고 수를 예측해보세요. 여기에서 아주 멋진 공격이 있는데 그 수는 나이트 에프 세븐입니다. 어떤 수로도 지금 이 두 개로 잡는 게 있는데 어떤 수도 이제 흑의 입장에서 게임을 하기 어렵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룩으로 먼저 잡는 거를 이제 보면요. 그냥 여기를 잡습니다. 그러면 이제 룩으로 체크 걸렸으니까 룩으로 잡게 되면 퀸이 잡히죠. 이거는 말이 안 되고요. 퀸으로 이렇게 잡을 텐데 그러면은 룩 takes 이식스가 됩니다. 그러면은 뭐 여러 가지 위협들이 있죠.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피해도 그 다음에 이렇게 들어가는 위협들, 핀도 걸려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잘못 피하면 이제 체크메이트 혹은 퀸도 잡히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는 절대 게임이 되지가 않고요. 비숍으로 잡는다고 하더라도 여기 길이 열렸기 때문에 나이트가 이쪽 잡고 킹이 피하면 그냥 여기서 이렇게 돼 있으니까 퀸을 교환하면 잡을 수밖에 없죠. 이렇게 되면은 백 입장에서 확실한 이제 minor piece up이기 때문에 네, 사실 흑 입장에서 거의 기권해도 이상하지 않을 그럴 상황이 됩니다. 그 Nakamura가 피로우자를 상대로 아주 손쉽게 승리를 거뒀습니다. 아무래도 이 게임이 이제 조금 공식 경기들보다는 경기 시간이 짧죠. 이제 보통 경기 시간이 보통 체스는 평균적으로 개인당 시간이 두 시간인데 이 대회에서는 온라인 대회다 보니까 시간이 십오 분에 십 초죠. 그렇다고 하더라도 어쨌든 이런 체스 프로씬에서 이렇게 빨리 전술이 터져서 게임이 끝나는 경우가 요즘은 사실 거의 없는데 굉장히 보기 드물고 약간 희귀한 그런 어떤 대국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이 대국에서 쇼크를 많이 받았는데 이 체스에서 이렇게 스칸디나비안 상대로 이런 비포 공격이 있다라는 거를 저는 새롭게 알게 돼서 굉장히 네, 감명 깊게 대국을 감상했습니다. 오늘 경기 해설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더 다양한 체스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미체림님, 에스유케이엘님이 회원가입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후원을 해주시고 계시고요. 후원에 감사드리면서 앞으로 더 노력하는 체스 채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